처장님께서는 판사 출신이신데요. 언론 보도 보고 지금 재판하시는 것 같은 그런 대답을 하셔서 굉장히 유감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자, 오늘자 국회에서 5차 본회의가 열렸었죠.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공수처장이나 헌재사무처장이나 법제처장 역시 본회의에 참석해 의원들 질의에 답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그중 현 탄핵정국 논란의 중심에 있다라 봐도 무방한 인물 공수처장 오동운의 답변 내용들 태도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낸 의원은 바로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이죠. 아주 나긋나긋 오동운의 거짓말을 파고들며 특히 얼마 전 도주했을 가능성이 있다라 의문을 민주당 의원 박범계가 던졌을 때 긍정의 답변을 냈었던 거 지적하거든요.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그거 거짓말로 판명이 됐지 않습니까? 멀쩡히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오동운 전직 판사 출신이라는 사람이 민주당의 가짜뉴스와 그 가짜뉴스를 퍼다 담은 언론의 기사들이 있다라는 이유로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그 음모론에 맞장구를 치며 한순간에 대통령을 도주범으로 만든 건 역시 조은희 의원은 웃으면서 나긋나긋 지적을 합니다. 그렇지만 오동운은 되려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죠. 그것에 대한 언급, 사과는 일절 없고 우리의 영장 청구는 정당하고 우리의 법 집행은 정당하다라며 되려 동문서답을 해버리고 맙니다. 자, 오늘은 이 재밌는 영상, 오동운이란 인간의 실체를 더욱더 잘 알 수 있게 해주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동운 얘도 아마 갈 때까지 간 것 같네요. 더 이상 물러서면 난 죽는다 라는 마인드인 건지 아니면 지나친 누군가와의 유착이 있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보여준 모습으로서 사과를 해야 할 것임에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인간 탈락 확정 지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지금부터 조은희 의원의 공수처장 두들겨 패는 장면, 길지만 끝까지 시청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네.
검찰이 대통령에 대한 내란 혐의 사건을 공수처로 이첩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첩한 이유가 뭡니까?
12월 8일과 15일 두 차례 걸쳐서 공수처에서 이첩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12월 28일자로 이첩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공수처법 24조 1항에 보게 되면 수사 진행 경과 그리고 공정성 논란 등을 고려해서 공수처가 적절하다고 판단하면 이첩을 요청할 수 있고 이첩을 받게 되면 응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검찰 판단에서는 이 수사 진행 정도에 비춰봤을 때 이첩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다소 이견이 있었던 것 같은데 법문상으로 봤을 때는 요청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응하여야 한다라는 규정 때문에 응하지 않았을 때는 위법수사 논란이 있을 것으로 아마 우려를 해서 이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를 신속하게 하고 있었는데 이첩 요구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했다 이렇게 들리는데요.
네네. 약간 법문상 해석 논란이 네네네.
근데 공수처가 영장 신청을 1심 관할 법원인 서울중앙지법에 하지 않고 서부지방법원에 신청한 것을 두고 일각에서는 뭐 말들이 있습니다.
네네.
영장 발부 가능성을 미리 가늠해서 판사 쇼핑한 거 아니냐, 그런 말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게 중앙지법에 하지 않고 서부지법에 하는 게 흔히 있는 일입니까? 아니면 이례적인 겁니까?
공수처에서 그동안 아까 공수처장의 설명에 비추어 보더라도 다른 경우에도 서울중앙지법 외에 다른 관할 법원에 영장을 청구한 경우가 있었다고는 하긴 합니다. 근데 저희로서는 공수처가 어느 정도 사건을 했는지는 알 수는 없긴 한데 일반적으로 있는 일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뭐 법률에 위반된다거나 하긴 좀 어려운 면이 있어 보입니다. 그 부분.
제가 알기로는 피의자의 편리를 존중해서 예를 들면 피의자가 부산에 살면 부산에 청구한다든지 그런 경우로 알고 있는데 예외적으로 어떤 경우에 허용이 되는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재판 관할과 수사 관할이 일반적으로는 일치가 됩니다. 그래서 기소할 수 있는 법원에다가 이제 그 관련된 영장을 청구하는 게 일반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공수처법 자체가 재판 관할 자체도 예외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듯한 표현이 있기 때문에 공수처에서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상식적이지는 않고 이례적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그건 공수처에서 적절하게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흔한 일은 아니니까요. 네, 만일 검찰이 수사를 계속했다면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할 겁니까? 중앙지법에 청구했을 것 같습니까?
그거는 제가 가정적인 사항이라 답변드리기 한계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국민의힘은 국수본과 내통 논란을 일으킨 이상식 민주당 의원을 대검에 고발했습니다. 이 사건은 민주당과 중립성이 요구된 경찰의 부적절한 부당거래 의혹이 있다. 수사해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이런 것들이 있어서 될 것 같습니까? 항상 그 수사를 대검에서는 수사를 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 위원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실관계 확인이 좀 더 있어야지 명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만, 원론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찰법에 보면 5조에 경찰의 어떤 공정성과 중립성을 요구하고 있고, 경찰청장조차도 국가수사본부의 수사에 대해서는 구체적 지휘를 못하고 예외적으로 할 수 있는 경우라도 하게 될 경우에는 14조 7항에 의해서 경찰위원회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만큼 경찰이 하는 수사에 대해서는 외부 영향력을 최소화한다는 게 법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법의 취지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국민들에 의한, 주권자의 국민들에 의한 통제는 가능하다고 보는데, 이 말씀하신 사안이 어떤 법 위반 소지가 있는지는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한계가 있습니다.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달 검찰이 우종수 국수본부장의 휴대전화를 압수한 바 있죠.
네네. 아, 네네.
왜 압수했습니까?
현재 저희가 기본적으로 법무부는 관련 사건에 대한 진행 보고를 받고 있지 않아서 구체적 내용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마 여러 가지 수사의 필요성에 의해서 압수한 것으로만 알고 있고 그 구체적인 계획이나 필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는 건 좀 한계는 있습니다.
지금 수사가 진척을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 이유를 혹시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그 부분은 이제 법무부로서는 구체적인 보고를 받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 아마 수사팀에서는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법사위에서 대행님께서 똑똑히 들으셨을 텐데요. PPT 화면 좀 보시면 정청래 법사위원장께서 아직 수사 중인 사건을 두고 윤석열 대통령을 사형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기억나시죠?
아, 네네.
네. 정청래 의원은 사형 폐지법에 대해서 17대, 19대, 21대 세 번이나 발의에 참석했거든요. 그리고 또 사형제 폐지에 공동 발의한 이성윤 의원도 똑같이 윤석열 대통령이 사형을 당할 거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이게 대행께서는 이제 형사부 부장검사, 법무부 또 법무실장을 지나기도 하셨는데 형사 가이드라인을 주는 것처럼 이런 그런 것에 대해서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제가 현장에서 느낀 바로는 사안의 엄중함을 개인적인 어떤 느낌으로 표현한 것으로 정도만 이해를 했고요. 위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바와 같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적절하다 하지 않다 부분을 말씀드리기는 한계는 있습니다.
네, 입장이 있으시겠죠. 네, 그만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공수처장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네, 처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처장님, 2차 체포영장과 관련해서요. 지금까지 국수본과 몇 번 협의가 있었습니까?
여러 번의 협의를 거치고 있고 지금도 협의 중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오늘 국수본부장과 간부들을 면담을 했거든요. 근데 오전에 한 번도 협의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뭐 협의라는 것이 뭐 꼭 만나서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여러 가지 언론에서 관심을 고려해서 또 수사 정보의 누설들 고려해서 전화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말을 지금 바꾸시는데요. 여러 번 협의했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국수본부장이, 아니, 전화도 협의죠. 국수본부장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처장님이 거짓말하시는 겁니까?
지금 전화 등을 통해서 많이 협조를 얻고 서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수본부장이 거짓말하셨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면요, 말이 다른데.
저희들 입장에서는 열심히 지금 영장 집행을 위해서 성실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처장님, 지난 5일에 이거 제가 나중에 또 따지겠습니다. 국수본에 사전협의 없이 체포영장 지휘 공문을 달랑 팩스로 보내신 거 맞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형사소송법 규정 등을 종합해가지고 집행의 전문성을 살리는 의미에서 그런 공문을 보낸 적은 있지만은 또 국수본의 입장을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공조본 차원에서 체포영장 집행하기로 서로 합의가 되었고 그 이후 공조가 더 활성화되어서 영장 집행 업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항간에는 이날이 경찰 굴욕의 날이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그 책임과 권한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경찰의 어떤 집행 전문성을 살리는 의미에서 그렇게 보낸 적이 있습니다.
경찰이 아니시니까. 네. 네. 근데 보냈다가 금방 이렇게 철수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공수처에 대한 신뢰도도 좀 많이 떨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경찰에서 지금 공조본에서 한다 그러는데 공조본에 경찰이 몇 명 나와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공조본에 저번에 그 1차 체포영장 집행 때는 57명 정도 그 파견을 받았다가 지금은 파견 기간이 다 된 그런 상태입니다. 예.
지금 공조본에 몇 명이 나와 있?
지금은 현재 2명이 파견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공조본과 협의한다는 말씀도 어폐가 좀 있으시잖아요.
저희들은 전화 등을 활용해 가지고 체포영장의 집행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수사 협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수사 주체로서의 정당성 그리고 국민 신뢰를 지금 잃어가는 과정에서 차라리 그 내란죄 수사권이 있는 경찰에 사건을 이첩할 생각은 없으십니까?
저희들 지금 공조본 차원에서 체포영장 그 집행 업무와 관련돼서 협의가 잘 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없다는 얘기 같으신데요. 처장님 화면 좀 보시겠습니다. 어제 대통령 도피설 괴담에 대한 파장이 많았는데 괴담의 진원지가 사실상 처장님이셨어요. 박범계 의원께서 대통령이 도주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냐고 물으니까 처장께서 네, 맞습니다고 맞장구를 치셨어요. 사실 확인이 된 걸로 답변하셨어요?
저희들 그 언론 등의 보도, 그다음에 또 수사진의 그 여러 가지 그 정보 등을 활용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2차 체포영장의 집행과 관련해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집행에 만전을 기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말씀을 그렇게 언론을 정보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가짜뉴스 괴담의 진원지가 되시는데 이 자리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체포영장의 집행을 막는 것 자체가 굉장한 어떤 도주의 염려를 낳고 있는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요.
도주설에 대해서 맞다고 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 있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저희들은 체포영장의 집행을 위해서 성실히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호권의 발동을 이유로 체포영장의 집행을 막는 행위에 대해서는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위법적인 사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처장님이 지금 동문서답하셨어요. 왜냐하면 괴담을 한 것에 대해서, 가짜뉴스에 대해서 도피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물었는데 지금 동문서답하셨어요.
지금 체포영장의 집행에 대해서 경호권을 발동하여 지금 막고 있는 것 자체가 도주의 염려를 굉장히 증가시키고 있는 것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지금 체포영장 관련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의사입니다.
이러니까요. 공수처를 만든 민주당조차도 공수처를 폐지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희들 공수처가 권력기관 견제와 그다음에 고위공직자 비리 척결이라는 그 업무에 대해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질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 본연의 업무에 대해서 성실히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수처를 만든 민주당에서 공수처를 폐지하라고 그러는 데서 처장님 입장이 어떠십니까?
그런 공수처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라는 격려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격려를 그렇게, 네. 마지막으로 잠깐만 스톱 좀 해주세요. 다 하셨어요? 제가 시작할까요? 자, 최상목 권한대행께서요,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정부 기관 간 물리적 충돌 등 불상사가 절대 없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국민들도 물리적 충동에 대한 걱정이 많으세요. 이제 처장님이 여기에 대한 보관이 있으세요?
저는 그 최상목 권한대행께서 지금 위법한 그 경호권의 발동과 관련하여 체포영장의 그 집행을 막는 행위에 대해서 경호처장 차장에 대한 인사권자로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적극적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서울경찰청 소속 101 경비단과 202 경비단에게 그 대통령 관저 방어 업무를 수행할 것을 지시했다는 그런 의혹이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관련해서는 지금 체포영장의 집행과 관련돼서 대단히 부적절한 언사라고 생각하는 그런 입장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처장님께서는 판사 출신이신데요. 언론 보도 보고 지금 재판하시는 것 같은 그런 대답을 하셔서 굉장히 유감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최소한 지금 경호처장 차장에 대한 인사권자로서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들어가십시오.